전체 집합이 지금 보시면은 마이너스 3에서 3까지의 범위인데요. 이게 정수라고 했죠. 그럼 이렇게 쓰지 말고, 자, 원소 나열법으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2. 자, 이렇게 되겠고. 자, 이제 조건 PQ가 다음과 같을 때, 자, 조건 P에 저기 진리집합을 좀 구해보시면요. X3승 빼기 X는 0. 자, X로 인수분해 하시고, X제곱 빼기 1은 0. 자, 그러면 X에 다시 인수분해가 이렇게 한 번 더 되죠. 그치? 아이고, 왜 전부 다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따라서 조건 P의 진리집합을 이게 large P 이렇게 했다면은, 자, 요거의 해가 지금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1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조건 Q 보시면은 x제곱에 2x 빼기 3이 0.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인수분해 되죠. 따라서 요 조건 Q의 진리집합을 이렇게 large Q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3하고 1이 원소가 되겠지. 자, 그런데 여기 문제가 이제는 보면은, 자, not P에 또는 Q죠. 그럼 not P 그러면은 P의 여집합이겠지. 그지? 자, P의 여집합은 마이너스 1, 0, 1을 다 빼버리면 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얼마야? 2, 3 요렇게 되겠고, Q는 뭐 요즘 여기 Q죠? 요 밑에 한번 더 적을까? Q는 마이너스 3하고 1 요렇게 되었지? 자, 또는이니까 뭐예요? 또는이니까. 그렇지. 합집합이죠? 자, 요거 원소 다 합쳐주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1, 2, 3이 되겠고, 그때 모든 원소의 합이요 그랬으면 요거 다 더하면 마이너스 3, 3, 0, 마이너스 2, 2, 0, 1. 따라서 정답은 1이 되겠네.